여러분, 꿈꾸는 이야기꾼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좋아요와 공유는 저희가 더 아름답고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친구들과 함께 이 감동을 나누고 싶다면 지금 바로 공유해주세요. 꿈꾸는 이야기꾼은 여러분과 함께 꿈꾸고 웃고 울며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이천이십삼 년 작은 마을은 웅장한 산악지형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지만 여전히 가부장적 가치와 엄격한 규범이 지배하는 곳이다. 이곳에서 오랜 역사와 권위를 자랑하는 김씨 가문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 이야기는 설날, 즉 한국의 음력 설날에 시작된다. 이날 김씨 가문의 구성원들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기 위해 모인다. 그러나 이 의식 도중 예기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며 이 사건은 한 어린아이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는다. 주인공은 김유진, 열 살의 나이에 가족으로부터 버림받은 소녀다. 유진은 어릴 때부터 재능 있고 영리했지만 그녀의 존재는 김씨 가문에게 수치로 여겨졌다. 그 이유는 그녀의 어머니가 가문 외부 출신이며 결혼 없이 그녀를 낳았다는 사실 때문이었다. 설날 아침, 유진은 가족들의 잔인한 말과 행동 끝에 집에서 내쫓기게 된다. 눈보라가 치는 추운 겨울날, 그녀는 혼자 길을 떠나야 했다. 이십 년 후, 유진은 새로운 이름과 강렬한 복수심을 가지고 돌아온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파헤치고 김씨 가문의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겠다는 결심을 한다. 그녀의 복수는 단순히 개인적인 원한을 넘어선다. 그것은 부당함과 억압에 대한 저항이며 자신처럼 상처받은 이들을 위한 싸움이다. 왜 그들은 나를 선택했을까? 내가 정말 잘못한 것이 있었을까? 이십 년 전 그날 밤, 유진이 집에서 쫓겨나던 순간 그녀는 한 가지 중요한 비밀을 목격했다. 그 비밀은 김씨 가문이 숨겨진 과거와 연결되어 있었으며 그것이 바로 그녀가 가족으로부터 버림받은 진짜 이유였다. 하지만 그 기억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그녀의 마음속 깊이 묻혀버렸다. 이십 년 후 성인이 된 유진은 자신의 고향 마을로 돌아온다. 그녀는 변호사로 성공한 인물이 되어 있지만 여전히 과거의 상처는 치유되지 않았다. 그리고 그녀가 마을로 돌아온 첫날, 그녀의 눈앞에서 다시금 이상한 사건이 벌어진다. 이번에는 김씨 가문이 가장 존경받는 장로가 갑작스럽게 사망한다. 경찰은 자연사라고 결론을 내리지만 유진은 그 안에 숨겨진 무언가를 느낀다. 혹시 이것은 운명일까? 아니면 누군가의 계획된 복수일까? 유진은 이제 두 가지 목표를 품고 있다. 하나는 자신의 복수를 완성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십 년 전 자신의 죽음 같은 삶을 강요했던 진실을 밝히는 것이다.
하지만 그녀가 진실에 다가갈수록 점점 더 위험한 상황에 빠지게 되는데, 김유진은 새로운 신분으로 성공한 변호사 지은이라는 이름으로 고향 마을에 들어섰다. 그녀는 김씨 가문의 장로가 갑작스럽게 사망한 사건을 조사하는 척하며 접근했다. 그러나 그녀가 직면한 가장 큰 시련은 외부의 위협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과거였다. 마을의 모든 것이 그녀를 압도했다. 어릴 때 뛰어놀던 정원, 추운 겨울밤 눈보라 속에서 혼자 길을 떠나야 했던 현관문, 그리고 자신을 내쫓았던 가족들의 차가운 눈빛까지. 유진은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그녀의 마음속 깊은 상처가 다시금 피어올랐다. 하지만 그녀는 결심했다. 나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나는 이곳에 진실을 밝히기 위해 왔어. 유진의 조사는 점점 더 복잡해졌다. 그녀는 김씨 가문의 문서고에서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지만 동시에 가문 내부의 누군가가 그녀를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특히 그녀의 사촌인 김준호는 그녀의 행동을 의심하며 이렇게 경고했다. 너는 여기에 아무런 권리도 없어. 그냥 떠나라. 그러나 유진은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오히려 더욱 강하게 나아갔다. 그녀는 가문 내부의 하인들과 소외된 여성들을 만나며 그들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처럼 부당한 대우를 받았던 사람들의 목소리를 모으기 시작했다. 한편 유진은 조사 도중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김씨 가문의 장로가 죽은 것은 단순한 자연사가 아니었다. 그의 죽음에는 독극물이 사용되었고 이는 가문 내부의 누군가가 저지른 일로 보였다. 유진은 이 사건이 자신에게 기회임을 깨달았다. 그녀는 이를 통해 가문의 부패를 세상에 폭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진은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복수심에 불타는 차가운 인물이었지만 그녀는 점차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냈다. 그녀는 자신처럼 상처받은 사람들, 가문의 규범에 억눌린 여성들, 부당한 대우를 받는 하인들과 교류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특히 유진은 어릴 때 자신을 돌봐주었던 가정부 최씨 아줌마를 다시 만나게 된다. 최씨 아줌마는 유진에게 당시 사건의 일부 진실을 알려주며 이렇게 말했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를 위해 울었던 사람들이 많았어. 이 말은 유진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복수가 단순히 개인적인 원한을 넘어선 것임을 깨달았다. 그녀는 이제 자신만의 복수가 아닌 더 큰 정의를 위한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다.
유진은 점점 더 가까이 진실에 접근했다. 그녀는 가문의 문서고에서 어머니와 관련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그녀의 어머니는 결혼 없이 유진을 낳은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김씨 가문의 맏아들과 사랑에 빠졌던 것이다. 하지만 가문은 이 관계를 인정하지 않았고 어머니를 쫓아내면서 유진 역시 가문에서 배제된 것이었다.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었다. 유진은 자신의 어머니가 살해되었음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지금의 김씨 가문이 중심에 있는 인물들이 있었다. 이 진실은 유진에게 극도의 분노와 슬픔을 안겨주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복수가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가문 전체의 부패와 부당함에 맞서는 싸움임을 확실히 깨달았다. 유진의 계획은 점점 더 복잡해졌다. 그녀는 가문 내부의 누군가가 자신을 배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녀가 믿었던 동맹 중 한 명이 정보를 유출했고 이로 인해 그녀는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 김씨 가문은 그녀를 협박하며 이렇게 말했다. 네가 계속 파헤친다면 내 목숨도 위험할 거야. 하지만 유진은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더욱더 강하게 나아갔다. 그녀는 이렇게 결심했다. 나는 이제 두렵지 않아. 나는 반드시 진실을 밝혀낼 거야. 드디어 유진은 모든 증거를 모았다. 그녀는 김씨 가문의 부패와 범죄를 세상에 폭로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준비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까지 그녀는 방해를 받았다. 김씨 가문은 그녀를 협박하며 돈과 권력을 제안했지만 유진은 이를 거절했다. 그녀는 이렇게 선언했다. 나는 더 이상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을 거야. 당신들은 정의를 피할 수 없을 거야. 결국 유진은 기자회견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김씨 가문의 부패와 범죄를 세상에 알렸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불러일으키며 김씨 가문은 완전히 몰락하게 되었다. 유진은 자신의 복수를 성공적으로 완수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공허함이 남아있었다. 그녀는 어머니의 죽음과 자신의 과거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지만 완전히 치유되지는 않았다. 그녀는 자신에게 이렇게 묻는다. 나는 정말로 복수를 통해 자유로워진 걸까? 유진은 복수를 통해 정의를 실현했지만 그녀는 이제 복수만으로는 모든 상처를 치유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녀는 과거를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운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매여 있지 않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한다. 유진은 기자회견 이후 작은 변호사 사무소를 열고 부당함과 억압에 맞서 싸우는 일을 계속한다. 어느 날 그녀는 한 젊은 여성이 찾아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된다. 그녀는 이 젊은 여성을 보며 자신을 떠올리며 이렇게 생각한다. 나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 싸울 수 있어. 엄마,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요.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그녀는 평화롭게 미소 짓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발걸음을 옮긴다.